GD10 게임 스틱 이오육지는 포케이 HD 영상 지원과 함께 오만 팔천여 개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 이중 무선 이 점 사 지 컨트롤러를 제공하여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PSP, 지비에이, 피에스원 등 다양한 플랫폼 게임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에뮬렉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 다국어 지원이 가능해 한국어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탈착식 배터리와 블루투스 호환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를 높였으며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크리스마스 또는 특별한 선물로 추천드립니다. 뛰어난 휴대성과 다양한 기능성으로 레트로 게임의 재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GD10 게임 스틱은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 벽난로 아로마 에센셜 오일 디퓨저는 집, 침실, 사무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어 분위기 조성에 탁월합니다. 유에스비 전원으로 편리하게 작동하며 초음파 가습 기능으로 부드러운 미스트를 분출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탱크를 탑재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타이머와 리모컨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컬러풀한 불꽃 효과가 심신 안정과 힐링 분위기를 연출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소음이 적어 주무실 때나 집중이 필요한 공간에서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MACHINIST X 구십구 PR9 마더보드 키트 세트는 인텔 제온 이파이브 이천육백오십 브이쓰리 씨피유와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이엑스 팔 지비 램을 포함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엘지에이 이천십일 년에서 삼 소켓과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폼 팩터로 다양한 시스템에 적합하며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지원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네 개의 메모리 슬롯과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하며 오 점 일 채널 오디오와 일 기가비피에스 속도의 랜 포트를 탑재해 게임, 오디오, 비디오 작업에도 원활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안정적 작동에 만족하며 반품 절차가 신속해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 경험을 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